흥보 가중에서 조금 먹게요. <laughs> 아동방이 군자지국이요 예의 지방이라 십실 지읍에도 충실이났고실세지하에도 효제를 일삼으니 무슨 불량한 사람이 수렴하는 요순 시절에도 사용이났었고 공단인 당령에도 도척이났으니 아마도 일종 여기를 어쩔 수 없는 것이었다 중년에. 경상, 전라, 충청 삼도, 오름에, 놀보, 형제가 사는디, 흥보는 아우요 놀보는 형이라. 이놀보라 놈이, 크, 착한 자기 동생 흥보를 내쫓으려 으로 날마다 집안에 들어앉아서, 밥만 먹고는 일이 심수 공부하는데, 꼭, 이렇게 해는 것이야. <목소리> 대자군방걸목 거모, 삼살박어이사 고고, 호박에다 집을 짓고 불도 난데 부채지 호박에다 말도 받고 길가로 과대 양말 세고 뜻이 붙들었다 해가 지면은 내네 어쩌고 <laughs> 철안이 보면 딴날 있고 그사 보면 소부 더져 그어 보면 침도 늘고. 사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빨리고 똥눈안놓두 주잔치고 체두병에 오줌 싸고 사두병 비상 넣고 새만금 변자 듣고 새가 보면 땀띠 깨고 반지 뱅이너택겨 곱사둥이는 뒤집어 놓고 봉사 눈독 실중하고 차고 길가에 허방 놓고 공기 전에 다 말달리기 기단전에다 물총 놓고 풍류 허르니 가발 물고 소리 허르니 잔소리 오고 이놈의 신술이 내놓으니 삼강을 아느냐 오류 은, 모, 지, 고, 호두, 독한 놈이, 상강도 모르고, 오른도 모르는 놈이, 그 착한 흥보 동생을 내쫓아냈어요 그런데 흥보가 쫓아났는데, 소물 듣기를, 저기, 전라도 병영에서, 매를 맞으면, 돈한대맞는데 서른 씩열 대만 맞으면, 서른 양을 준다해서자 저, 전라도 병영 걸로, 매를 맞으러 갔어요 한대 성냥치, 열대만이면 삼십냥, 성냥에다 삼십냥에다가 거기다 마삭으로단양을 도준다 해서 거기까지 가서 매를 맞으러 간대. 그때요 박은보가 매 풍팔로 가는 놈이 말 타고 갈수 있어? 대참팔로 네, 다녀올 테니 그도단양을 나를 내오니시오. 저 아이전 그동을 보아 Música 더 먹고 이라고서 들어오면 우루루루루 쫓아 나와 영접하는 게 돈이 올체 계집이 사람아 당토리 앉아서 자우동이 웬일인가 내가 이 사람 요망을 oh 돈돈 돈돈돈, 돈온돈 돈돈돈 바라, 이렇게 돈 서른 단량을 벌어가지고 조아라고저 집으로 올라오면서 진도할 만하고 오면서 한번 응, 놀아보는디, 아리아리랑 새리, 흘리랑 아라리가 난디, 헤히히히 아, 난리, 산다, 북간다, 얼마나 울었냐, 청거장 마당이 한강수가 되었네, 아리아리랑 흐리흐리랑, 파라리가 난리, 파라리랑, 아 음, 파라리가 음, 난네. 저기 가늠, 저기 누가 말부르보다 우리님 계신 곳이 어둠에 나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데, 와, 나나 비벼를, 오이에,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 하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알라르고 자식만한 우리 부모님 속편 알라르네 아리아리랑 세리세리랑 아라리가 난대 헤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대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수 있. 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돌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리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타에 둥둥둥둥둥돼 요 착커 야기요라 도르를 즐거라 아리아리랑스리리리랑아라리가나한헤아리랑큰 아라리가 난니 감사합니다